매달 소개해드리는 핫한 소식, 내 맘대로 브랜드 인지도별 자전거 pick. 이번 달에는 어떤 자전거가 핫할까? 이십오 년 일월 로드자전거 편. 첫 번째, 스페셜라이즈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된 자전거 브랜드로 고성능 로드바이크, 타막부터 mtb, 전기자전거 등 다양한 제품군에서 독보적인 경량화, 공기역학 기술 덕분에 세계적인 프로사이클 팀과 라이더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란폰도 사이클링 매거진에서 육 년 연속 베스트 브랜드로 뽑혔죠. 일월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볼 수 있는 best pick 로드바이크는 역시 에스워스 타막 에스엘 에잇. 가격은 소비자가 천팔백오십만 원, 시마노 듀라에이스 버전과 스램 레드 버전이 있습니다. 실제 타보면 느껴지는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주행 품질, 페달을 굴리면 자전거가 나를 앞으로 내던져주는 듯한 폭발적인 주행감과 라이딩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팔 세대로 넘어오면서 타막 에스엘 세븐보다 십오 퍼센트 가벼워졌고 육 퍼센트 향상된 compliance를 제공하며 이제 타이어는 최대 삼십이 밀리미터까지 폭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볼 수 있는 일월의 합리적 pick 로드바이크는 에스워스 에이토스. 기존 가격은 소비자가 천육백구십만 원이었지만 현재 할인된 천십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남아있는 사이즈별 물량이 많지는 않고 곧 새로운 버전의 에이토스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지만 오육 사이즈 기준 오백팔십오 그램의 초경량 프레임으로 climb을 좋아하는 라이더에게 이보다 좋은 로드바이크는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트렉. 미국 위스콘신에서 시작된 자전거 브랜드로 항상 새로운 도전을 즐기고 첨단 카본 공법과 혁신적 프레임 디자인을 내세워 월드투어와 전세계 아마추어 라이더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자전거 브랜드입니다. 일월 트렉에서 볼 수 있는 best pick 로드바이크는 역시 마돈 에스엘알 나인. 가격은 소비자가 천팔백만 원 시마노 듀라에이스 버전, 천팔백구십만 원 스램 레드 버전이 있습니다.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삼백이십 그램 감량된 마돈 팔 세대는 딱 탔을 때 그 경쾌함과 편안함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aero 성능도 극대화되어 마돈 칠 세대만큼 aerodynamic하고 새로워진 오씨엘브이 구백 시리즈 카본으로 에몬다만큼 가벼운 무게를 보여줍니다. 저 지평선에서 넘어오는 자전거의 실루엣만 봐도 아, 저건 마돈 팔 세대다 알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아이소플로우 기술은 수직 compliance를 팔십 퍼센트 향상시켜 라이더가 보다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게 도와주죠. 일월 트렉은 현재 크게 할인하는 합리적인 pick 바이크는 없습니다. 다만 현대카드 기준 최대 삼십육 개월 무이자 할부 구매가 가능해서 마돈 에스엘 식스 팔 세대 로드바이크 구매 시 기존 소비자가 육백십오만 원을 월 십칠만 원으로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부담하기 어려웠던 라이더에게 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기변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것 같네요.
세 번째, 캐논데일. 미국 코네티컷주에서 시작된 대표적인 미국 자전거 브랜드로 창업 초기 위치했던 인근의 기차역 이름에서 캐논데일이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놀라운 알루미늄 기술과 카본 설계 및 성형 기술로 꾸준히 월드투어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브랜드이며 실험적인 프레임 구조, 독자적인 서스펜션 기술인 레프티 포크로 유명합니다. 일월 캐논데일에서 볼 수 있는 best pick 로드바이크는 역시 슈퍼식스 에보 랩 칠십일. 가격은 소비자가 천육백오십만 원, 듀라에이스 엠오엑스 컬러, 파워미터가 달린 랩 칠십일 팀 천칠백오십만 원 이알피 컬러, 천팔백구십만 원 스램 레드 비피티 컬러가 제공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자전거가 있습니다. 안 타봐도 멋진 거 알겠는 엑스워스, 타자마자 좋은 거 알겠는 마돈 에스엘알 나인, 타면 탈수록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슈퍼식스 에보 랩 칠십일. 랩 칠십일은 캐논데일이 그동안 갈고 닦은 모든 기술력을 동원해 만든 최고의 로드바이크로 시리즈 제로 카본을 활용한 칠백칠십 그램의 가벼운 프레임과 이전 세대보다 십이 와트 더 aero해진 공기역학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모 디자인 handlebar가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월 캐논데일에서 만날 수 있는 합리적인 pick 로드바이크는 슈퍼식스 에보 쓰리 백오 디아이 투 버전, 기존 소비자가 오백팔십만 원이었지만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백육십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새해맞이 New Year's Sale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할인 행사는 슈퍼식스 에보 하이모드부터 시냅스와 탑스톤까지 폭넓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육 사이즈 기준 구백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슈퍼식스 에보만의 경쾌함과 aerodynamic, 시마노 백오 디아이 투 전자변속 시스템 구성으로 편리한 변속을 보장합니다. 다만 휠이 디티 스위스 알 사칠공으로 자전거 대비 성능은 좋지 않으니까 구매 후 보너스 받고 휠만 딱 바꿔주시면 적어도 오 년은 아쉬움 없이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써벨로. 천구백구십오 년 캐나다에서 시작된 자전거 브랜드로 aerodynamic 설계를 핵심 가치로 삼아 road와 티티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강도 대비 무게를 최소화한 카본 기술과 업계를 리드하는 공기역학적 디자인은 현재의 서벨로를 최고의 브랜드 중 하나로 우뚝 서게 만들었습니다. 일월 서벨로에서 볼 수 있는 best pick 로드바이크는 역시 aerodynamic의 정수 에스 파이브, 가격 소비자가 천구백구십만 원 스램 레드 버전과 천구백이십만 원 시마노 듀라에이스 버전으로 제공됩니다. 유씨아이가 허용하는 범위 내 aero 성능을 극대화한 에스 파이브는 에스 파이브의 상징인 V스템으로 고속 라이딩에서도 핸들이 털리지 않고 단단하면서도 정말 안정적인 주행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팔 밀리미터가 기본, 최대 삼십사 밀리미터 타이어까지 장착할 수 있는 여유로운 타이어 clearance와 전체적으로 휠을 감싸주는 이 aero 형태는 보기만 해도 라이더의 심장을 뛰게 만들어주는 로드바이크임이 분명합니다. 일월 현재 서벨로에서는 크게 할인하는 합리적인 pick 바이크는 없습니다.
다만 소개해드리고 싶은 바이크는 솔로이스트 백오 디아이 투 소비자가 칠백칠십만 원 제품인데요. 십여 년 전부터 로드를 타왔던 분들이라면 어렴풋이 기억나는 그 이름 솔로이스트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세가 놀랍습니다. 에어로의 상징 솔로이스트의 이름을 이어받아 새롭게 디자인된 이 자전거는 에어로의 상징 에스 파이브보다 가볍고 경량의 상징 알 파이브보다 공기역학적입니다. 에스 파이브가 너무 부담스럽고 알 파이브는 얄쌍해서 싫다고 한다면 전 이 솔로이스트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백오 디아이 투 구동계를 넣고 유백색의 흰 바탕에 아마나스 컬러, 고대 그리스어로 시들지 않는 영원한 이라는 뜻을 가진 밝고 강렬한 붉은색으로 써벨로라 크게 적힌 데칼이 마음에 듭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선택된 브랜드는 바로 콜나고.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유럽의 자전거 브랜드로 유에이팀 그 중에서도 특히 현존 최고의 선수인 타데이 포가차 선수의 자전거가 바로 이 콜나고입니다. 그동안 콜나고는 카본 프레임과 lug를 결합하는 방식의 C 시리즈가 전통적인 이탈리아 장인 정신과 현대적인 첨단 기술을 결합한 독보적인 헤리티지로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창 고상해 보였던 이 콜나고의 포가차가 등장! 잇따라 뚜르 드 프랑스를 제패해버리자 이제는 모노코크 방식의 순수 카본 프레임인 V 시리즈의 인기가 치솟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말 새로운 자전거가 등장합니다. 콜나고 일월의 best pick 로드바이크 와이 원 알에스입니다. 가격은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에 구성 가능한 최상급 로드바이크 와이 원 알에스. 경첩식 포크와 dual Y자형 seat post는 고속주행에서의 공기 역학적 이점과 주행 안정성을 보장하고 브이포 알에스 대비 조금은 무거워졌지만 측풍 각도에서 효율이 높아서 실제 레이스에서는 더 빠른 주행을 기대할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콜나고에서 만날 수 있는 일월의 합리적인 pick, 콜나고 브이포입니다. 기존 소비자가 팔백팔십만 원 제품을 현재 할인된 가격 칠백사십팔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타데이 포가차의 자전거 브이포 알에스의 레이싱 디엔에이를 그대로 이어받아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된 카본 모노코크 프레임 바이크로 실제 타보니 브이포 알에스 부럽지 않은 뛰어난 반응성과 경쾌함이 느껴졌습니다. 콜나고만의 매끄러운 디자인과 훌륭한 마감을 보여주며 시마노 울테그라 디아이 투 구동계 구성으로 상급 듀라에이스에 비해 변속 성능 또한 결코 밀리지 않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이천만 원 넘게 주고 최상급 바이크를 사는 것도 좋지만 저라면 가성비 좋은 이 브이포 구매 후 아낀 돈으로 wheelset만 엠비나 리저브 상급 휠로 바꿔서 오래오래 타고 다니면 정말 합리적인 pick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로드바이크 pick 영상 유익하셨나요? 여러분이 뽑은 best pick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루나틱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굿모닝 라이스 루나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